반갑다. 갓냥이 킹로드다. 오늘은 골두꺼비 사 주차를 맞이해서 오월 이십일일의 평균 거래가 기준으로 골두꺼비가 얼마나 이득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다. 먼저 유물 각인서다. 현재 모든 유물 각인서의 시세를 평균 내면 약 삼만 천오백칠 골드이므로 랜덤 주머니 하나에 만 천오백칠 골드 정도 이득을 볼 수 있다. 여기에 코인으로 아드 각인서를 교환한다 가정하면 코인이 개당 약 팔십오 점 이육 골드의 가치를 가지므로 코인까지 합친 주머니 한 개의 가치는 약 사만 팔천오백육십 골드가 된다. 그러므로 이 경우에는 주머니 개당 약 이만 팔천오백육십 골드 정도 이득임을 알 수 있다. 다음으로 재련 랜덤 상자를 알아보자. 재련 랜덤 상자 원의 경우 그냥 들어있는 재료만 생각하면 이백이십구 골드 이득이고 골두꺼비 코인의 가치를 아까와 동일하게 계산하면 골두꺼비 코인을 포함할 시 오백칠십 골드 이득이다. 다음은 투를 알아보자. 투는 골두꺼비 코인을 제외하면 사백삼십삼 골드 이득이고 코인을 포함하면 칠백칠십사 골드 이득이다. 이제 지금까지 살펴본 것을 삼 주차와 비교해 효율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자. 쉬운 비교를 위해 골두꺼비 코인은 제외하고 생각해보겠다. 유각은 삼 주차에는 육천사백이십구 골드 이득이었으나 사 주차는 만 천오백칠 골드로 유각에 대한 전재학 디렉터의 발언 이후 크게 올랐음을 확인할 수 있다. 재련 랜덤 상자 원의 경우 이백삼십삼 골드에서 이백이십구 골드로 효율이 소폭 감소했다. 재련 랜덤 상자 이는 삼 주차 사 주차가 동일한 사백삼십삼 골드로 평균적으로 봤을 땐 동일한 수준임이 확인된다. 이렇게 오늘은 짤막하게 골두꺼비 사 주차의 효율을 최신화해봤다. 골두꺼비가 사라지는 오월 이십팔일 이후에는 골두꺼비가 출시되기 전날과 마지막 날의 시세 차이를 비교하며 골두꺼비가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 최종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다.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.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.